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캄보디아 선교를 다녀온 청년 이시연입니다. 저는 선천적으로 몸이 약하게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병원, 병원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. 정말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고 의사 선생님들도 제가 살기 어렵다고 하셨지만 엄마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살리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자랐습니다. 주일이면 당연히 교회에 가고 밥 먹기 전에는 기도를 하고 그게 그냥 일상의 한 부분이었습니다. 그런데 중고등학생이 되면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정말 하나님이 계실까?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게 그냥 우연이 아닐까? 이런 의심들이 생기면서 하나님이 잘 믿어지지 않았습니다. 엄마가 제 이야기를 간증으로 나누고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으셨지만 저는 솔직히 그게 편하지 않았습니다. 사람들이 너는 하나님이 살리셨으니까 뭔가 특별한 사람이 될 거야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부담이 너무 컸습니다. 그래서 마음속으로 나는 그냥 엄마의 신앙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일 뿐인가 하는 원망도 들었습니다. 그때부터 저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았고 교회에 나가는 게 점점 힘들어졌습니다. 예배를 드릴 때는 하나님이 계신 것 같다가도 일상으로 돌아오면 금세 멀어지고 마음대로 살아갔습니다. 중고등부 때는 찬양단 친구들이 있어서 교회에 나오는 게 즐거웠지만 청년부로 올라가면서는 아는 사람이 없고 혼자라는 느낌이 들어서 점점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됐습니다. 그때 대학교에서 만난 친구들과 노는 게 너무 재미있었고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졌습니다. 하지만 제 마음 한쪽은 늘 불편했습니다. 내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. 그럴수록 저는 예배의 자리로 돌아가는 게 더 어려워졌고 오랜만에 교회에 나가면 나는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다 올해 일월 간이식 수술을 앞두고 다시 마음을 잡았습니다. 엄마와 함께 기도하고 병원에서도 혼자서도 기도를 했습니다. 그때 저는 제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. 그게 우상이라는 걸 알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더 멀어졌다는 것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제가 스스로 끊어낼 용기가 없으니 하나님이 도와주세요. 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게 잘 믿어지지 않으니 제가 안 믿을 수 없을 만큼 분명하게 알려주세요. 그리고 기도가 잘 안 되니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제가 주님에게서 멀어지지 않도록 꽉 붙들어 주세요. 그렇게 기도를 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정말 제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.
제가 끊지 못하던 우상을 하나님이 직접 끊어내 주셨고 다시 예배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청년부 예배 카메라 봉사를 맡게 하셔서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저에게 캄보디아 선교를 같이 가지 않겠냐고 하셨어요. 저는 솔직히 깊이 생각하지 않고 캄보디아? 평생 언제 가보겠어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신청을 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준비를 시작하니까 생각보다 할 일이 많았고 예배 끝나고 늦게까지 팀 모임을 해야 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. 특히 저는 원래 맡은 일에 대해서 제 방식이 확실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래서 선교 포스터를 수정할 때 남의 의견을 듣기가 어려웠고 속으로는 이건 비효율적인데 왜 저렇게 해야 하지? 라는 불만이 생겼습니다. 그런 제 모습을 보면서 아직 선교를 갈 준비가 안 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선교 출발 당일, 당일까지도 이번 선교만 다녀, 다녀오고 다시는 안 가야겠다고 마음먹고 있었습니다. 그래도 한편으로는 이번이 내 인생의 마지막 선교일지도 모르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보여주시려는지 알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, 왜 저를 캄보디아로 보내셨나요? 그곳에서 무엇을 보게 하시려나요? 라고 기도했습니다. 그랬더니 하나님은 그곳에서 정말 많은 걸 보여주셨습니다. 하루하루 지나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저를 사랑하시는지 깨닫게 되었고 스스로 잘 안다고 생각했던 저의 모습 속에서 몰랐던 부분들을 보게 하셨습니다. 평소에는 말씀 읽는 게 힘들었는데 선교지에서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을 하게 하셨고 하루를 말씀으로 붙잡게 하셨습니다. 또 밤에는 피드백 시간을 통해 하루를 돌아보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. 아이들 사역을 맡았을 때 처음엔 어렵고 낯설었지만 아이들이 먼저 다가와주고 사랑을 표현해 주, 주어서 제 마음이 열리고 기쁜 마음으로 섬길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힘든 일이 있었, 있을 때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바로바로 응답해 주셨습니다. 말씀으로 선교사님의 입을 통해서 또 팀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셨습니다. 어떤 날은 찬양 가사를 통해 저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. 그렇게 이번 선교를 통해 제가 올해 초부터 기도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씩 다 응답이 되었습니다. 저는 주님을 떠나 세상 속에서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저를 떠나지 아니, 않으셨습니다. 그리고 그런 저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셨다는 것을 이번에 확실히 느꼈습니다. 선교를 떠나기 전에는 이게 마지막 선교일 거야 라고 단정지었던 제가 지금은 다음에도 꼭 선교를 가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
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. 아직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지만 이제야 영적인 눈이 조금 열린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선교지에서 받은 은혜를 잃지 않고 삶 속에서도 살아내며 제 친구들과 가정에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청년이 되도록 계속 기도하겠습니다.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